자, 십이월 이일 장마감 종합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 코스닥 순매수 일 위, 외인 순매수 일 위가 에이치엘비였죠. 자, 외인이 이십이만 주나 들어왔습니다. 자, 엄청난 물량이 쏟아져 들어왔죠. 아, 개인의 매도가 역대급으로 나왔습니다. 이십일만 주 매도가 나왔죠. 자, 오늘 시장의 분위기는 이 백신에 대한 기대감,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완전히 뭐 시장을 압도하는 그런 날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여행주가 뭐 십 퍼센트씩 올랐죠. 그리고 카지노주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올라섰고, 타이어주도 사 퍼센트, 그리고 삼성전자 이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 팔 퍼센트, 뭐 아주 아주 강력한 시장이었습니다. 반도체 장비주 뭐 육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렇게 올랐죠. 어, 지금 이렇게 이제 이 백신에 대한 기대주들, 어, 그리고 경기 민감주들 아주 강력한 모습을, 어, 보여줬습니다. 자, 셀트리온 그룹도, 어, 에, 양호한 모습이었죠. 어, 제약이 오 점 칠 퍼센트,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삼 점 오 퍼센트, 셀트리온이 이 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자, 지금 이런 분위기인데 제약바이오 쪽은 아무래도 이제 오늘 시장의 분위기가 경기 민감주 그리고, 어, 백신 수혜주 쪽으로, 어, 콘택트주 쪽으로 아주 많이 쏠림 현상이 나타나면서 이 제약바이오 쪽은 오늘 상대적으로, 어, 그렇게 뭐 좋은, 어, 분위기는 아니었습니다. 오늘 신풍제약이 아주 강력한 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 크게 올라섰는데, 자, 요런, 어, 상황이었고, 어, 그러나 에이치엘비는 아주 강했죠. 오늘 이 제약바이오 어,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못했지만 아주 강했습니다. 지금 거래소 쪽에 보시면 외국인 오천백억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이천오백억 매도가 나왔고, 이 코스닥 쪽에 기관이 연일 계속 매도하고 있죠. 자, 막판에 이제 좀 들어왔는데 외국인이 매도하다가 좀 막판에 또 들어오는 모습이 어제하고 똑같은 움직임이죠. 이백육십억 매수로 마감했습니다. 자, 기관의 매도세가 연일 계속되면서 이 제약바이오 쪽 좀 약세가 좀 나타나긴 했지만, 약간 또 오늘도 양극화 분위기가 좀 형성, 형성이 되었죠. 어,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에이치엘비 그룹 전부 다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먼저 에이치엘비 한번 보시면, 자, 오늘 뭐 비엔피 파리바에서 거의 뭐 날 잡아서 들어왔죠. 어, 날을 잡아서 어, 그냥 내가 다 사버리겠다, 이런 분위기로 어, 전개가 되었습니다. 자, 비엔피 파리바 시작하자마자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어, 십오 시 삼십 분까지 그냥 묻지마 매수를 했죠. 어, 한 주도 팔지 않고 십이만 이천삼백오십구 주를 어, 쓸어 담았습니다. 자, 이 주가 상승을 어, 강력하게 저지하던 세력이 신한이죠. 이 신한에서 십일만 사천 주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그야말로 엄청나게 나왔고, 그리고 케이비증권도 이 여주의 증권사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어, 십만 주 정도 매도가 나왔고, 어, 키움도, 어, 칠만 주, 어, 그리고 엔에이치에서 어, 삼만 삼천 주, 미래에서 이만 삼천 주 이렇게 하는데 한국에서 들어오고 비엔피가 다 받아버렸죠. 자, 지금, 어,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면 신한 쪽에서는 이 주가 상승을 어떻게든 막으려는 이런 이 세력들이 좀 있어 보이죠. 자, 그런 부분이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 개인들이 엄청나게 팔아버렸습니다. 개인들이 거의 다 매도를 했고, 어, 이 외국인이 이십이만 주나 들었죠. 자, 이런 부분을 보면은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이 수급의 상황입니다. 이 비엔피에서 십이만 주 가져갔고 십만 주 정도 추가적으로 또 숨어서 어떠한 외국인이 가져갔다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런 상황이 나타났고, 자, 지금 이제 신한, 케이비, 키움, 엔에이치, 미래 이거 다 합쳐가지고 어, 지금 매도가 좀 많이 나왔는데 이게 거의 다 이제 이 개인의 물량들이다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된 거죠. 조금 이런 부분을 보면은 약간 이 오늘 숏커버링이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보면 이십이만 주 이 계산이 좀 맞지 않죠. 여기서 십이만 주가 들어왔는데 신한에서 그리고 케이비에서 합치면 이십일만 주 정도 매도가 되는데 키움 매도는 개인의 물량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 미래 뭐 이 기관에서 좀 팔았다라고 좀 볼 수 있겠지만, 어, 지금 보면은 외인이 산 걸로 나오죠. 어, 이런 거 보면은 약간 숏커버링이 좀 들어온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어, 그런, 어, 생각도 좀 듭니다. 조금 뭐가 맞지 않죠. 어쨌거나 지금 워낙에 인위적으로 크게 눌러댄 상황이기 때문에 이 언제든지 올라가도 하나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지금 이 아필리아 부분도 있고 이 리보세라닙 엔디에이 승인 신청이 바로 이제 코앞에 다가와 있는 이런 상황이죠. 자, 지금 십이월 달 들어서 첫날은 조금 좋지 않은 그런 분위기였지만 그래도 좀 올랐죠. 백 원 올랐고 오늘 아주 강하게 올라서면서 지금 한 번에 이평선 다 뚫었죠. 이백사십 선, 백이십 선, 그리고 이십 선, 삼십삼 일선, 그리고 이십일 선, 십일 선, 오일선. 자, 이건 모든 이평선을 모아가지고 한 번에 다 뚫어냈습니다. 한 번에. 한 번에 강하게 뚫어냈고, 어, 거래량도 좋죠. 백이십만 주 거래가 되었고, 워낙에 이제 지금 낮은 수준에서 오랫동안 횡보를, 어, 시켰기 때문에, 어, 지금 이평선이 다 모아져 있습니다. 다 모아져 있고, 이제 육십 선 하나 위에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둘레에서 육 일 정도 쭉 끌어내린 후에 방향을 위로 잡았는데 이평선을 한 번에 다 뚫어냈고, 어, 그러고 이제 그런 에너지를 발산을 시킨 게 외국인이죠. 아주 지금 분위기가 좋습니다. 아주 좋은 분위기로 지금 크게 올라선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이제 상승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수급이 이십만 주 정도 이렇게 들어온 거는 정말로 오랜만입니다. 거의 뭐 일 년 내 이십만 주 정도, 이십만 주 이상 들어온 게 거의 없는 상황이죠. 여기에 이제 한번, 어, 이십일만 주 정도 들어왔는데 이것도 한 팔 퍼센트 정도 올랐었죠. 자, 여기 한번 들어왔었고, 어, 지금 보면, 아, 여기에 또 한번 들어왔었죠. 어, 좀 많이, 예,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예, 보면 이제 사월 달에 한번 들어오죠. 사월 달에. 사월 달에 이십육만 주 한번 들어오고, 어, 사월 달 이후로 가장 많은 물량이, 어, 지금, 어, 매수로 들어온 상황이죠. 자, 이십삼만 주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시기적으로 봤을 때 엔디에이 승인 신청이 거의 뭐 다 다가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 거기다가 이제 상업화를 위한 부사장도 영입을 어제 또 했습니다. 자, 지금 모든 것들이 다 잘 진행이 되고 있죠. 예, 본질 가치 훼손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주가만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이 가치를, 어, 찾아가야 되겠죠. 어, 가치하고 지금 가격의 괴리가, 어, 상당히 크게 나타나 있는, 어, 그런 상황이다. 인위적으로 많이 눌려있죠. 신한 쪽에서 거의 뭐 원수진 것처럼, 어, 지금 주가 상승을 막고 있는 이런 상황이 전개되고 있지만, 어, 지금 롱 포지션에 이런 외국인 이 롱 포지션의 이 외국인들이 이 계속해서, 어, 지금 이런 물량들을 가-, 어, 계속 흡수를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들 뭐 지칠 만큼 지쳤죠. 어, 상당히 많이 지쳐 있는 상황이고, 어, 의심이 많이 생길 만한, 어, 그런 이 작업이 많이 진행됐습니다. 아, 지금 네이버 게시판이나 보면 그래서 이제 올라간 상태에서 올라갔을 때 뭐 매도하고, 어, 수익이 났다 그러면 괜찮습니다. 아, 개인들 자, 자기 포지션대로 하면 되죠. 자, 어쨌거나 지금의 이런 상황을 보면 아주 강력합니다. 이제 상승의 초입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어, 중간중간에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방향성은 완전히 이제부터 위로 잡아가겠다 이런 의지가 아주 강력하게 나타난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올라갈 때 됐죠. 이 파동을, 어, 상당히 탔고 하락 파동 이후에 횡보 파동까지 아주 오래 진행을 한 상태죠. 어, 그리고 월봉 기준으로 보면, 어, 지금 두 달 오르고 두 달 내리고 두 달 오르고 두 달 내리고 이제 두 달 오를 차례죠. 두 달 오를지 아니면 계속 올라갈지 그거는 뭐 지켜봐야 됩니다. 자, 지금 이런 상황이고 이제 뭐 거의 다 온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오늘 이 수급이 조금 안 좋았죠. 삼만 주 매도의 기관이 만 오천 주 매도가 나오면서, 어, 상승폭이 조금 적었습니다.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라섰는데, 에, 모양이 아주 좋죠. 어, 육십 선, 예, 다시 돌파하면서, 어, 지금 다시 올라서려는 준비를, 어, 잘한 이런 상황이고, 이평선이 거의 뭐 완벽합니다. 아주 좋은 이평선이고 이제, 에, 치고 올라갈 준비가 좀 마무리되고 이제 시동을 거는 모습이다. 이렇게, 에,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제약이 오늘 가장 강했죠. 오늘 외인이 삼만 팔천 주 들어왔고 개인도 들어왔죠. 육만 오천. 지금 기타 법인에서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외인, 개인, 기관 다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이 차 파동, 이 차 상승이 좀 나타나는 아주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죠. 자, 이 아주 좋습니다. 육십 선까지 강하게 돌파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났죠. 아주 강력한 흐름이 지속될 만한 상황이 만들어졌다. 지금 좀 많이 오르고 조정하고 또 많이 오르고 또 조정할 때가 되면 또 조정하겠죠. 하겠지만 지금 추세를 보면은 아주 좋습니다. 상방으로 밀어 올리려는 힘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파워도 에이치엘비가 올라서니까 같이 올라가고 있죠. 오늘 상승폭이 조금 적긴 하지만 방향을 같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에이치엘비 지금 이제 시동을 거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같이 따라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걸로 보여집니다. 자, 넥스트사이언스도 이 점 삼 퍼센트 올랐죠. 어, 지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과 비슷한 상승폭을 보여줬고, 이제 뭐 상승으로 올라서는데 에, 전혀 지금 부담이 없는 위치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이제 올라서는 모습이죠. 아주, 어, 지금 모양이 좋게 바뀌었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의 이런 분위기, 이 제약바이오가 그렇게 강하지는 못했지만 에이치엘비 이제 뭐 갈 때가 되었죠. 아, 갈 때 됐습니다. 어, 인위적으로, 어, 상당히 많이 좀 눌러댄 이런 상황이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 다 그냥 무시하고 어, 사 들어와 버리는 이런 모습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죠. 그리고 외인이 지금 이십삼만 주를 매수를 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뭐 지금 가격에서는 아직도 폴첸 박사의 이 유증가보다도 더 싸죠. 더 싼 상황입니다. 지금 이 정도 가격에서는 이 쇼핑을 할 만한 때다, 이렇게 제가 방송을 했었죠. 여기서는 이제 저가 매수 찬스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 저가 매수 찬스 맞죠? 어, 지금 어차피 지금 에이치엘비의 방향은 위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어, 지금 이런 신풍제약 같은 거 보면은 이 피라맥스, 이 코로나 치료제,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시총이 구조가 넘었죠. 어, 거의 이제 십 조를 바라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 항암제 부분이고 임상 삼 상을 그것도 면역 항암제와 같이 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엔디에이 승인 신청 단독으로 진행하는 부분이 이제 뭐 한 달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죠. 자, 이런 상황인데 지금 시총이 지금 아직도 오조 수준입니다. 자, 정말로 지금 낮은 수준에 있죠. 자, 이런 부분 이제 하나하나 어, 현실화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고, 이 방향을 이제 위로 잡아가겠다라고 강하게 지금 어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다 보면 결국 나중에 크게 올려치는 그런 증권사는 신한투자가 아주 강하게 매수 창구 일 위로 아주 오랫동안 진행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